뭐 잡으러 나가세요?
예, 복잡으로 나가요.
최수구 씨는 낚시광입니다. 부산에서 직장 생활을 했는데 은퇴를 계기로 어부가 됐다네요.
이 지렁이가 햇빛을 보면 죽어요. 그래갖고 얼음을 채워갖고, 이 얼음을 채워갖고 나눠야 지렁이가 오래 가거든요.
살아있는 참지렁이를 미끼로 바늘 물기를 기다리는 녀석은 졸복, 복어의 한 종류라네요. 벌써 입질이 왔나요? 한 녀석이 미끼를 물긴 물었네요. 그런데 최수구 씨가 기다리는 복어가 맞을까요?
조그마한 애가 복어예요?
예. 그러니까 작으니까 쫄보기를 하죠.
에게, 겨우 엄지손가락만한 이 녀석이 복이라고요?
말씀.
뭐 얘도 그런 복어처럼 막 크게 부풀어 올라요?
예. 이게 이제 방방하게 이제 약을 올리면은 이게 이제 올라오면 방방하게 이게 커지죠, 이제 고기.
이 녀석 먹을 거나 있을까요?
딱 두 점 나와요. <laughs> 양쪽으로 뜨면은.
한 마리예요?
한 마리, 두 마리, 한 마리요.
이번에는 두 마리인가요?
여기, 예? 따라오죠. 아이고, 여기까지 도망가고, <laughs> 아, 올라와.
와, 두 마리가 이렇게 따라왔는데.
아, 한 마리가 걸렸어요.
아,
걸렸는데 끝에 먹고 이제 촬영하다 보니까.
또 잡혔어요?
예. 아이고, 뛰먹고 도망갔구나. 아, 이런, 이런, 이런. 이게 참 오다가 떨어지면 아깝단 말이에요, 이게. <laughs>
미끼만 사라졌습니다.
잔 거는 입에 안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톡톡톡톡톡톡 잘라만 먹고 가보는 거예요.
몸통 긴 지렁이를 한 입에 물어야 바늘도 문다는 거죠. 이번엔 성공이네요.
아버님, 이게 큰 거예요? 졸복 중에서는?
예, 그죠? <laughs>
다른 고기들은 한 30cm 정도 돼야 크다 그러잖아요.
예.
그럼요. 흔히 먹는 참복이 보통 50cm인데요. 그나저나 최수구 씨 낚시를 어항에서 꺼내듯 하시네요.
아버님, 넣었다 하면 올라오면
한번 해볼랍니까? 예, 한번 해보세요.
낚시 솜씨가 좋은 건지 졸복이 흔한 건지 그것도 아니면 졸복이 멍청한 건지 검증해보기로 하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제작팀 낚시에도 신호가 금방 옵니다.
왔어요. 진짜 온 것 같은데? 에
이건 굴 껍데기잖아요.
왔네요.
오긴 왔네요.
아, 오기가 저 땀은 딱 보면 탁탁탁탁 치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딱 잡고 싹 꺼주면서 톡 치면 아웃 되거든요. 그때 이제 가면.
딱 잡고 줄 감고 참 쉽죠. 그러나 말로 배운 낚시 결국 소득은 없었다고 하네요. 졸복은 고기가 떼로 다니는 5월 한철, 그때가 지나면 잡으려야 잡을 수도 없습니다.
이게 함부로 집에서는 해 먹을 수 없는 거죠.
예, 그렇죠.
왜?
아, 그렇기 때문에 나도 딴 회는 다 만드는데, 국만큼은 못해요.
왜요?
예. 그 전문 자격증도 있어야 되고, 전문으로 하는 집이 가야지. 그냥 아무거나 잡아가 먹고, 큰일 나요.
최수고 씨는 날마다 졸복을 잡아 복어 전문 음식점으로 향합니다. 자동차를 싫어해서 교통수단은 주로 오토바이, 광양에 온 뒤로는 항해사, 요트 자격증까지 땄습니다.
아침에 못 갖고 왔어요.
반나절 잡아올린 게 30마리 정도? 월척은 아니라도 꽤 많은데요.
2kg.
예.
네, 고맙습니다. 내장들, 피. 이건 쓸개고 쓸개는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이런 내장, 피. 이게 다 독이에요. 이건 중요 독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자격증이 없는 사람은 만지면은 위험해요. 독이면 해도 이게 작아도 먹을 게 얼마나 많이 다양하게. 살도 있고 뼈로 탕도 끓이고 껍질로 무침도 하고 얼마나 막 먹을 게 많다고.
독 있는 부분 제하면 뭐가 남을까 했더니 졸복도 생선이라고 회도 뜨고 탕도 끓인다네요. 정말 그런가요?
어머니 딱 한 마리에 딱 두 점 나오네요.
이짝 한 점, 저짝 한 점, 두 점.
거의 점이다시피 해서 졸복 한 마리에 회 2점, 이래가지고 접시를 채울 수는 있을까요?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10마리 껍질 모아서 탕도 끓입니다. 튀김은 모양으로 보나 크기로 보나 빙어 비슷하네요.
전복 소라에 채소 곁들인 물회도 나오고요.
이렇게 얼려주면 시원하겠죠?
이날 잡은 졸복을 밥상 하나에 다 올렸습니다.
한 점, 두 점, 복 한 마리가 이게.
한 마리요, 이게?
서울에서 태어나 대기업에서 30년을 일했지만 결국 어부가 된 최수구 씨. 그 앞에 행복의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같이 이제 주거니 받거니 하다 보니까 그 살면서 뭐 조금 있으면 같이 이제 뭐 밥이라도 같이 한 끼 해가면서 그게 진짜 행복하죠. 뭐. <laughs> 행복이 어디에 따로 있습니까?
올해 재첩잡이는 오늘이 처음이라죠. 작년 10월에 씨 뿌리고 꼬박 7개월을 기다렸습니다.
거리를 종패라 쉽게 말해서. 잡는 방식은 이제 요래가 이제 끊는 기라. 그래 모래가 차면 요래 한번 벗겨주고. 그래 모래 요래 흔들어주면 모래는 싹 빠지거든. 그럼 조개는 요 딱 들어앉는 기라.
그런데 요즘 같은 날씨에도 불을 피우나요?
조개 잡으러 가면 추우면 불러놔. 그래 구워 갖고 간다 이가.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선생님, 그 한 달에 조개 잡는 날이 몇 번이나 있어요?
아니,
한 달에 보자.
한 달에 10일구만. 한여름에는 장마 주고 맛도 그렇게 나가 막 끊고 비르고 가을에 이제 뭐 열흘 잡든 5일 잡든 너만대로 잡아라 그랬지 뭐.
그래서 재첩잡이는 5, 6월이 한때 그리고 9, 10월이 한때라고 하죠. 그중에서도 5월은 많이 잡는 게 능사는 아니고요. 재첩들 흔들어 깨우고 강물 뒤섞어주는 게 중요하답니다.
안 차세요, 물이?
시원합니다.
시원해요.
아까 거랭이라는 도구 보셨죠? 이제 물속에서 쟁기 끌듯이 거랭이를 끌면 1cm 넘는 큰 재첩은 걸리고 작은 재첩과 모래 알갱이는 빠져나갑니다. 그러고 나서 또 한 번 돌멩이 거르기.
재첩이 딱 봤을 때 돌이랑 비슷하게 생겨서 많이들 헷갈리시겠어요.
안 헷갈려요.
아, 그래요?
처음 보니까 그렇지 안 헷갈려. 무게가 틀리기 때문에.
이 재첩으로 뭐 어떤 요리를 해 먹을 수 있나요?
재첩 요리는 여러 가지 있죠. 탕도 있고 재첩 해국 재첩회, 재첩회 비빔밥, 재첩전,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아유, 민물인데 재첩 회로도 먹어요?
삶은 기거든. 다 삶아갖고 하기 때문에 생걸로 먹는 게 아니고.
그런데 이 거랭이질이 보통 힘든 게 아니랍니다.
이게 허리 아파서 쉬어 지금.
아, 요렇게 이렇게 가끔 물에도 한번 담그시는 거예요?
하면 물에도 있다가 수영도 좀 했다가 심심하면.
오늘은 첫날이라 이 정도지만요. 6월쯤 되면 마을마다 100여 명씩 나와서 이 일대가 물 반, 사람 반이 된다고 하네요.
세차 모읍시다. 아이, 한똑바리 하시고. 실컷 사왔네.
동네방네 사람들아, 통닭 물어서 외로운 여자.
요즘은 농사도 제각각이죠. 그런데 재첩은 마을 공동으로 일을 하다 보니 주민들 사이도 좋습니다.
불어줘요.
한 잔 마시고 좀 힘내가지고 많이 잡으소.
많이 잡아야지.
재첩이야요. 예.
예전엔 어느 강이고 할 것 없이 재첩이 흔했다고 하죠. 그러나 곳곳에 물줄기가 막히고 어지럽혀진 지금은 섬진강이 국내 최대 재첩 산지입니다.
옛날에는 여기 몰등해서 통 엎어놓고 맨날 조개수 두도 놀고 그 즐겁게 하는 게야 인생은.
일 먹고 앉아 이야기하고 또 여기서 잘 그쳐뭐만 니 나오고 나오고.
섬진강 82에
식구들 먹을 것만 있으면 세상 부러울 게 없던 시절이 있었는데 강물과 함께 추억도 흘러가 버렸네요.
아이고 대라.
점심 먹을 시간도 놓치고 2시 넘어서야 일이 끝났습니다. 첫 조업이라고 살살 일한 게 6시간이라네요.
동기야, 오늘 여기 나오는 게 뭐뭐 나오는데 메뉴가?
오늘 엄마들 좋아하는 재첩 수제비, 재첩 전, 재첩 회, 무침.
오늘 개시한 재첩으로 상을 차려볼까요?
여기 재첩 자체가 맛있는 원료이기 때문에 재료가 특별하게 다른 건 안 넣어줍니다. 호박하고 당근, 그다음에 땡초 약간.
재첩을 물에 4-4시간 불렸다가 10분만 삶으면 살과 껍데기가 저절로 분리됩니다.
하동에서는 이렇게 재첩을 대량으로 삶아놓았다가 국에서부터 수제비, 국수, 전, 그리고 비빔밥에 초무침까지 안 들어가는 데 없이 다 넣습니다.
태국상이 아니에요?
김 없나?
몰라요.
전화번호는 있지?
이름하여 재첩 반상. 어디나 있는 흔한 음식이라도 재첩이 들어가면 시원하고 칼칼한 맛에 오물오물 씹는 식감도 더해지죠.
재첩 많이 먹으면 이뻐지고 피부도 좋고 눈도 맑고. <laughs> 여기 사람들 안 늙어 하나도 그렇게.
간에도 좋고.
<laughs>
최고야 최고. 한골에 갖다 시골로 사게. <laughs>
흔하디 흔한 재첩인데 알고 보니 영양부자, 돌아보니 효자였습니다.
옛날에는 여기 새집 없었거든요. 풍선배 그거 노를 젓고 저 밑에 망대에 가서 잡아갖고 와서 삶아가지고 동에다 이고 팔로 다녔어. 촌으로 촌으로.
망개고 많아. 이리 빈탈 참 못 살았거든 옛날에. 이것 때문에 다 뭐 벌이 먹고 부자 되고.
옛날에 이거.
아, 부자가 됐어. 그 집에도 우리도 부자가 됐고. 애들 다 키웠고 부자가 되는 거이. 애들 키웠고 공부시키고 그거 일이지 뭐.
세상엔 작지만 강한 것들이 많습니다. 재첩이 그렇고 어머니들이 그렇고 또 졸복이 그렇죠.